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리엔트 시계고요. 밤비노 모델입니다. 보통 밤비노 모델 라인업을 살펴보면 흰판이 가장 주력 라인이 많은 것 같아요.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그 다음 뭐 청판이나 검판일 것 같은데, 이 라인업에서는 그레이 모델도 출시를 해줘서 이렇게 리뷰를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라인업도 그 그레이 모델이 있긴 하지만 이제 로즈 골드 모델이 들어가서 약간은 좀 차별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딱 봤을 때 모두 다 이제 인덱스나 케이스 같은 부분이 실버 색상이고, 그리고 이제 폰트 색깔도 거의 다 흰색으로 마무리를 해줬기 때문에 그레이에 그냥 실버색이 딱 들어가는 순간 되게 좀 시크한 느낌이 들거든요. 차갑고 시크한 느낌이 좀 들어서 이 시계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시인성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시분 바늘의 핸즈가 약간 시인성이 떨어져서 그런 부분은 이제 이 시계의 가장 큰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직경 같은 경우는 40mm이기 때문에 드레스워치로 가장 좀 무난한 사이즈일 것 같긴 하지만 약간은 큰 느낌이 있긴 합니다. Lug to lug 사이즈는 47mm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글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명 크리스탈이기 때문에 볼록한 형태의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 사파이어 글라스가 아닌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뭐 10만원대 오토매틱 입문용 시계로는 거의 손색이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보통 밤비노 모델들이 가죽줄에 대한 불만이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이 줄도 뭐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밤비노 모델이 채택하고 있는 악어 가죽 패턴 문양의 가죽줄이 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차라리 이런 밋밋한 소가죽 밴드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22 jewel move고요. 그리고 오차 같은 경우는 플러스 25초에서 마이너스 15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수동 감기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일단 뭐 드레스워치이기 때문에 용두 감는 거는 굉장히 좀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용두 두 칸 빼서 돌리면 이제 시분반을 맞출 수 있는데 핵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좀 조절이 가능할 것 같네요. 네. 밴드 같은 경우는 21mm 밴드입니다. 요새는 이제 21mm 밴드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악어 패턴 가죽이 좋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줄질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리엔트에서 이 폰트 색상을 다른 라인업에서는 뭐 흰판에 뭐 골드 폰트를 쓴다던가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약간의 느낌을 다르게 주는데, 흰색 폰트도 상당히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밑에 이제 6시 방향에 있는 이 글씨체도 되게 필기체로 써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잘 조화를 이뤄주고 있는 것 같고요. 되게 심심할 수 있는 드레스워치지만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좀 허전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이 조금 들진 않습니다. 인덱스 바 형태가 조금 길게 뻗어줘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좀 덜 받게 해주는 것 같네요. 네, 40mm 사이즈이기 때문에 드레스워치 치고는 약간은 좀 크기가 있는 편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베젤 같은 경우는 광택 있는 소재를 써줬는데 이제 측면 같은 경우는 무광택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되게 이제 입체감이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시계를 봤을 때도 좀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즈에 대한 아쉬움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시인성만 좀 확보해 줬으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었을 것 같은데 시분 바늘의 핸즈 자체 모양 자체는 괜찮은데 네, 소재가 조금 아쉬운 모델이긴 하네요. 네. 확실히 그레이 시계 같은 경우는 사실 아직까지는 포지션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청판이야 이제 완전 메인 시계 라인업으로 자리를 잡았고, 그린도 점점 이제 인기 많은 라인업 대세에 합류를 하고 있는데 그레이판 같은 경우는 아직은 좀, 차라리 그레이 사니 건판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그레이만의 또 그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그레이 컬러가 저평가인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쉬움이 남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리엔트 드레스 라인업 밤비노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